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당을 좌측으로 돌아서 블랙 레스토랑으로 해서 호텔 뒷길로 돌아오는 길을 한번 드라이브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초등학교 점심시간이어서 상당히 번잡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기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지만 이제 12월까지 태풍이 간간히 오기 때문에 비는 많이 안 와도 만약 태풍이 오면은 그 태풍이 오는 주간에는 비가 많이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가 안 내리는 경우에는 화창한 날씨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덥습니다. 성당에서 좌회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당 앞에 바로 이제 초등학교가 있는데 공립초등학교가 있어요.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상당히 밀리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앞에 횡단보도가 있는데 그 횡단보도 앞을 지금 교통통제원이 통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뜩이나 지금 초등학생들로 인원이 많은 상태에서 차들이 더 많이 밀리고 있는 겁니다. 학부형들이 애들 데리고 나오는 모습 보이죠? 그러니까 따로 점심을 안 싸 가지고 학교를 가서 점심시간에 이렇게 각자 점심을 해결하고 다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저 왼쪽에 노란 옷 입은 교통통제원 보이죠? 무조건 애들이 기다리면은 멈춥니다. 그래서 애들 위주로 운영을 합니다. 상당히 힘들어요. 왼쪽에 경찰서 정문 보이고요. 폴리스라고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경찰서를 폴리스라고 해요. 오른쪽에 싸게 치킨으로 싸게 하나 한 끼 때울 수 있는 안독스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종이류 그리고 카피 할 수 있는 XTE 보이고요. 문구류 팔고 간단하게 복사할 수 있습니다. 다라이오난 라찡 오른쪽에 있고요. 여기가 다라이오난입니다. 그리고 한시 방향에 팬더하우스, RRIBB와 같은 슈퍼마켓이라고 했습니다. 팬더하우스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그 만물백화점 같은 다이아몬드 센터가 있는데, 그 다이아몬드 센터를 여기를 이전을 하고 요 왼쪽 건물로 이전해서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큰 건물이죠. 여기가 이제 잡화점이 됐어요. 코론도 점점 규모가 큰 이 가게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측에 이발 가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 샌드위치를 잘하는 블랙하우스, 아일랜드 브래서리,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다시 호텔로 돌아갈 겁니다. 연결이 돼 있어요. 랜드뱅크에서 좌회전을 해서 돌아갑니다. 뭐 러닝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한 바퀴 뛸 수도 있겠죠. 여기는 한적한 길입니다. 주택가예요. 근데 저 앞에서 이제 좌회전하게 되면은 상업시설이 좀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앞에 또 호텔 하나 증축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계속 증축되고 있습니다. 호텔들은 중소규모 그리고 대규모 호텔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호텔이 아카시아 가든 호텔인데 이 장사가 잘 돼서 그런지 앞에 한 동을 추가를 했어요. 바이크 렌탈 대리점이고 더 슈트라고 써져 있죠. 여기가 두 동이 됐습니다. 이글 아이라고 하는 모토바이크 대여점입니다. 오른쪽에 작은 로컬 레스토랑 있고요. 왼쪽에 크게 대형 호텔 짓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대형 호텔도 지어지고 있습니다. 아비살라 호스텔, 작은 호스텔이고요. 그늘이 제법 만들어진 도로이기 때문에 뭐 덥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큰 아름드리 나무가 있죠.
이 아름드리 나무를 지나서 따라가면은 다시 호텔 앞이 나옵니다. 왼쪽에 호텔 계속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지금 오래 걸리고 있어요. 우측에 LBC 센터, 우리나라 이제 택배 같은 곳이죠. 택배 배달 업체. 요 앞에 이제 작은 삼거리인데, 요 삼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 가파른 경사로를 돌아서 따피아산 뒷길로 돌아가는 길이 나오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급한 경사로로 해서 따피아스 뒤쪽으로 돌아가는 길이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이제 호텔이 다시 나옵니다. 왼쪽에 cemetery 공동묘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포화 상태가 돼서 더 이상 그 안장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락다운 후에 생긴 MKB 펜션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은 다시 블루웨이브 호텔이 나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성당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으로 한 바퀴 도는 짧은 드라이브 길. 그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러닝 하실 수도 있고요. 가볍게 산책하실 수도 있는 짧은 거리입니다. 주택가를 지나서 오는 길이기 때문에 뭐 통행량 같은 거 걱정할 필요도 없고 사고 걱정할 필요도 없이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